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많이 보고 싶었지요? 저도 많이 보고 싶었네요. 울산라디오, 저는 김형석입니다.
안녕하세요. 뭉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뭉치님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laughs> 잘 지냈습니다.
네.
덕분에.
아, 지난번 뭐 놀러 갔다 오신 얘기 대히트였어요.
<laughs>
예, 예. 신불산, 뭐 막창, 뭐 요 얘기.
어, 뭐, 나만 놀러 갔다 온 거 아닌데 뭘. 다 울산 사람 다 이 정도 다녀요.
아니야, 아직도 예, 예. 삶에 또, 또, 예? 이제 뭐 이제 작업 전선에 뛰어드신 분들도 못 가실 수도 있으니까 우리가 진짜 소개 너무 잘했어.
아, 정말요?
예, 예, 예. 깔끔했다.
네.
지난번 방송이.
감사합니다.
예, 깔끔하고.
제가 다음에 또 다른 산을 다녀오게 되면 또 <laughs> 말씀드릴게요.
네, 깔끔하고 아주 아름다웠다. 자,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우리가 지금까지 방송하면서 조금 이제 가벼운 분위기, 조금은 밝은 분위기였다면 이제 조금 진중한 분위기로 돌아서서 네네네.
음? 어, 진짜,
빨간 모자를 쓴 소크라테스라는 제목으로 지난 11월 15일 그리고 16일 이틀간에 걸쳐서 2회 공연 진행을 했었고요. 그리고 우리 뭉치님께서 직접 방문을 해주셨죠?
<laughs> 네.
네.
제가 너무 궁금해서 우리 형석님이 연극 배우라고 하는데 정말 연극 배우가 맞나?
네. 그 우리 1회 때 또 광고까지 나갔으니까. 예, 예.
그래서 너무 궁금해서 직접 다녀와 봤습니다. 근데
아, 이 생긴 게 좀 사기꾼 같구나. 내가.
그래서 그냥 말만 하는지 진짜로 진짜 연극 배우인지 뭐 알게 뭐야. 직접 봐야 알지. 응.
또, 바로 또 호응이 바로 나오네.
네.
네, 아무튼.
<laughs> 응.
일단 뭐 공연 평을 해주신다면.
공연평을 하자면, 일단은 그 내용 자체가 지금 아주 현실에 딱 맞는 내용이긴 하잖아요. 근데 저의 입장에서는 그 실질적으로 와닿는 내용은 아니었어요. 제가 경험한 내용이라든지 아니면 제가 겪고 있는 그런 바는 아니니까 얘기로만 듣던 뭐 요즘 경제가 좀 어렵고 저기 동구에 그런 조선 사업이 지금 어렵고 뭐 이런 얘기만 들었었지 그 실제 가정이라든지 그런 뭐 명예퇴직을 하신 분들이라든지 아니면 그 회사를 그만두고 나와야 되는 분들이라든지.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아, 그럼, 예. 네, 선생님 말씀 이전에 약간 그 줄거리 내용을, 예, 예, 그러니까 그걸 약간 설명을 드리자면, 현재 이제 울산 동구 같은 경우에는 조선업, 그다음에 이제 자동차 산업이 발달되어 있는 도시다 보니까 조선업이 이제 불황이라는 얘기는 우리 청취자분들도 아마 들어보셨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아, 줄거리를 그래. 먼저 얘기해 주세요. 네. 음, 그쵸. 예.
물론 어떤 업체든 불황이 있는 건 마찬가지인데, 근데 울산 같은 경우에는 조선업에 불황이 오니까 이 많은 시민들이 또 다른 곳으로 이사 가게 되는 그런 현실까지 이제 다가오게 돼서, 네, 뭐 그 정도 설명드리고 이어가 주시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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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래서 그러니까 그런 얘기들을 뭐 뉴스나 아니면은 뭐 이런 상황적으로 얘기를 들어서 아는 거지 제가 직접 경험을 해서 아는 건 바는 아니었으니까
네. 네네.
이렇게 직접 와닿지는 않았어요, 솔직히는.
네네네네.
근데 이제 연극을 보면서 같이 공감할 수 있었던 부분이었다. 그러니까 그동안 제가 직접 경험하지 못해서 잘 모르고, 잘 몰랐던 부분들에 대해서 공연을 통해서 아, 간접 경험이라고 하죠, 이런 거를.
음, 네네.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좀 깊게 와닿았다고 해야 될까요?
음,
근데 진짜 눈물,
아, 저럴 수도 있겠구나. 저렇겠구나.
저렇겠구나.
음,
그러니까 전에는 그래 어렵지, 어렵다, 어렵겠다, 그냥 이 정도로만 느꼈다면 아, 저만큼 저럴 수가 있구나.
음,
내가 깊게 생각하지 못했던 그런 감정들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퇴직자의 가정이
그러니까.
어두워진다라든지 이런 부분들에서.
네, 그거는 그냥 단편적으로만 이렇게 생각을 했던 부분을 연극을 통해서 그분들의 배우들의 감정이 다 이렇게 전달이 되니까 진짜 눈물 났었어요.
네. 오, 어이, 설마 눈물을 흘렸겠어.
이렇게 같이 간 분은 정말 너무 공감을 하셔가지고 펑펑 우셨어요.
네.
진짜.
아, 그건 그분 얘기고.
그분은. 근데 저는 그만큼은 아니었지만,
아, 우리 뭉치님은 세니까.
아, 어머, 왜 그러세요?
<laughs>
눈물 또 한 방울을 흘렸어.
죄송합니다.
눈물 한 방울.
맞아.
아, 형수님 연기 그리고 너무, 너무 정말 장난 아니더라고요.
그랬구나. 네. 네.
어쩜 그렇게 경험하셨어요?
아, 퇴직을?
<laughs>
아, 보면 또 퇴직자야? 퇴직을 경험하고, 뭐, 완전 퇴직자였구나.
완전 똑같아가지고. <laughs> 그래서 어쩜 그러니까 연기를 그렇게 잘하셔가지고 홀딱 진짜 퇴직자인 것처럼 생각이 들 만큼.
<laughs> 그건 뭐 과찬이십니다. 아니, 아는 사람이니까 그렇지.
모르고 봤어도 그럴 뻔했어요. 모르고 봤으면 더 그렇게 알았겠죠.
그래요?
아, 완전 퇴직자였었구나. 이렇게. <laughs>
<laughs> 아, 퇴직자였구나.
알고 봐서 이제, 아, 그만큼, 아, 형수님의 연기가 진짜 이만큼이구나라고 생각을 했던 거지.
네.
모르고 봤으면, 아, 아마 형수님 모르고 오신 분들은 그렇게 생각하고 가시지 않았을까? <laughs> 일단은 찾아가는 것부터가 조금 험난했어요. <laughs>
그러니까요. 그 동구가 쉬운 장소는 아닌데.
네. 제가 동구를 또 잘 모르기도 하고, 그다음에 지금 현재 있는 곳에서 동구까지 가려다 보니까 버스를 타고 한참을 갔죠.
네. 네. 죄송합니다.
제가 그렇게 퇴근 시간에 한참을 한참을 버스를 거의 한 1시간 넘게 탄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리고 덜덜덜덜 거리면서 이제 갔지. 가서도 거기가 꽃바위 문화관이라는 데를 이제 처음 가니까, 지도를 <laughs> 이용해서, 아, 여기, 마트로에서 꺾어져서, <laughs> 거기, 치킨집을 지나서 아파트를 지나서 좌회전해서, 이렇게 찾아갔어요.
네네. 네네네. 어, 어, 어. <laughs> 아이고. 가만 있어봐.
그래서, 감사하죠.
일단은 너무 감사하고 뭔가 좀 많이 바뀌었는데 왜 내가 왜 미안해지지 지금?
<laughs> 아니, 아니, <laughs> 아니, 근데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예, 예. 너무 미안해지고 뭔가 내가 지금.
예, 덕분에, 아니, 실감나는 연극을 볼 수가 있었고, 그 공간도 참 좋더라고요. 그 정도 공간이 그냥 딱 연극 보기에는 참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랬어요?
너무 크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작지도 않은, 그냥, 배우들의 그런 호흡들도 다 느낄 수 있고, 관객분들의 그런, 이렇게 서로가 흐느끼는 그런 것도 다 느낄 수 있었고,
음, 음, 음. 네. 어, 어, 어. 그게 아무래도 이제 소극장이 가진 매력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쵸. 예, 그래서 이런 경험을, 저는 정말 오랜만이었거든요.
네.
그래서 너무 좋았고요.
음,
이렇게 우리 형석님과 인연이 돼서 또 연극 배우이신 우리 형석님과 함께하는 제가 돼서, 앞으로 이런 거를 또, 형석님 맞지?
네. 뭐 갑자기 형석님, 형석님 그래?
형석님.
평소에 이놈 새끼야, 이놈 새끼야 그러더니.
<laughs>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또, 아우, 또 연극 봤다고 또 형석님, 형석님 또 띄워주시네.
저 그런 사람 아닙니다. 그래서 아니야, 아니야. 그래서 우리 형석님이 이제 연극하는 거를 또 다음에 또 기회가 있으면 보러 갈 수 있겠구나.
그래요.
그렇게 해서 좋았어요, 저는.
그래서 12월 1일 날
네. 또 공연하세요?
그때는 네,
네. 어디서 하세요, 또?
그 쇠부리 체육센터 아세요? 청곡.
알아요, 알아요.
예. 그 뭉치님 그 동네니까. 예.
<laughs>
뭉치님이 그 또 주름 잡는 동네니까 그쪽으로 내가 갔지.
아닙니다, 아닙니다.
거기 안에 이제 공연장이 있대요. 그래서 네, 거기서 이제 배우 모독이라는 작품으로.
거기도 공연장이 있나요? 그거 너무 보고 싶었어요.
그렇지 않아도. 예.
네.
<laughs> 네.
그래서 이번에 연극 보고 오면서 거기 카탈로그에 그 전에 어떤 연극을 했는지 이게 나오잖아요.
네.
그리고 형석님이 그 전에 배우 모독 그 연극도 저희한테 홍보를 해주셨었는데,
네네네. 네. 시간이 안 맞았지, 그때는.
시간이 안 맞아서 못 갔었죠.
맞아요.
근데 그때 후기가 너무 좋았어요.
후기?
배우, <laughs> 아니, 그 보신 분들이.
아, 아니, 우리 근데 보신 분들이 너무 소극적이야.
누가?
보신 분들이 말이에요. 봤으면 어땠다 어땠다.
아,
여러분들 010-4317-4711입니다. 보신 분들 바로바로 야 형석아 너 어떻더라. 넌 이게 좀 부족하고 이게 어떻더라.
음, 음.
요 얘기를 좀 해주셔야 돼.
아, 감히 뭘 부족하고 뭘 이걸 얘기를 해요.
아, 그래야. 예. 하긴 나는 또 으쌰으쌰 해주면 또 난 또 좋아해.
그래서 토닥토닥. <laughs> 어,
요런 건 좋아하는데 그래도 예, 그런 면도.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장점을 얘기했다면 뭐가 좀 아쉬웠다.
어,
요 부분.
아쉬운 거는 뭐 없었는데.
아니 그리고 그 빵은 누가 사오신 거예요?
아, 그거는 우리 이렇게 솔팀에서
예. 덕분에 저 지금 너무 잘 먹고 있습니다.
아, 아직까지 드세요?
아직까지 먹고 있어요.
<laughs>
그거 뭐 같이 먹어줄 사람이 있어야지. 혼자서 그거 까갖고 먹는 재미가.
어, 음, 음.
우리 또 밤빵을 또, 예, 그 몇 개 하나 둘 셋 넷 한 50개 들었나 봐. 그 열심히 아침 저녁으로 까먹고 있습니다.
아, 네.
예. 또 밤빵 또, 예, 예, 예.
이게 <laughs> 네, 저희 같이 팀에서도 우리 형석님 응원하는 의미로 이렇게 드렸습니다.
조그마한 거 이거 딱 낱개 포장 딱 돼갖고 있는 거. 아우, 진짜 너무 감사드려요.
아, 그 대표로 제가 드린 거지만 마음은 저희, 예, 솔 멤버들 같이 드린 거예요.
아무튼 뭐 공연은 괜찮았다. <clears throat> 공연은 괜찮았다.
네네네네네. 그리고 정말 공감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 내용이었어요. 진짜 우리 울산에 사시는 분들이라면 꼭 한 번씩 보셔도 될 법한 그런 내용이었고, 또 지역에서 만든 영화다 보니까, 아, 영화가 아니지, <laughs> 연극이다 보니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런 지역적인 부분들, 명소들도 같이 나오고 하니까, 훨씬 더 뭐라 해야 될까, 좀 친근감이 드는,
네. 연극. 네. 네. 그러면 그 지금 배우가
5분?
네, 5분.
네.
그래도 누가 돋보이더라. 뭐, 네.
물어 뭐해요.
배에
답정너네, 답정너. <laughs>
그 얘기 빨리 해달란 얘기야. 왜 안 하고 있는 거야?
아, 단연 주인공은 형석님 아니셨나요?
아, 그랬습니까?
단연 돋보였죠.
완전 돋보이던가요? 아이, 부끄럽네.
그럼요. <laughs>
어떤 면이 그러면 얘 연기력이 어땠다?
아, 예. 아, 이거를 어떻게, 그 형석님의 그 울부짖음, 그런 거 할 때 정말 우셨죠?
네. 그럼 안 울고 됩니까?
그러니까. 그래, 얼굴 빨개지면서 울더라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그런 거에서 진짜 감동받지. 보는 사람들도 <gasps> 그렇게 숨을 멈추고 같이 이렇게 호흡했던 그런 장면들. 그러니까,
아, 근데 초반에 이 또 그 아기가 있다 보니까, 미취학 아동이 있다 보니까 이제 칭얼거리는 모습들.
네.
예, 예.
네.
그래서 저도 집에 와서 저희 아이들한테도 얘기를 했었어요.
애기가. 음,
그래서 엄마가 오늘 공연을 보러 갔다 왔는데 거기 어린이들도 오더라.
음, 네.
그런데 그 어린이들이 뭐 너보다 어린 애도 있고 너보다 뭐 큰 오빠 형도 있긴 있었는데 그 보러 오기 전에 공연 예절에 대한 부분을 좀 숙지를 못하고 온 부분이 있는 것 같아서 좀 아쉽더라.
네네네. 음, 음, 음. 음.
혹시나 너희들도 어떤 공연을 보러 갔을 때 그런 공연 예절에 대한 부분은 좀 알고 지켰으면 좋겠다.
네네. 네.
그래서 엄마도 너희랑 같이 가고는 싶지만 너희가 아직 그런 거 <laughs> 준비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다음에 같이 한번 가보자.
음, 음,
이렇게 얘기를 했었거든요.
음. 맞아.
그러니까 애기들이 저도 제가 연극 보러 간다니까 엄마 나도 나도 뭐 이러는 거예요.
저도, 같이 오셨잖아요.
아니지. 그러면은 이 아직 준비가 덜 된 아이들이라니까 <laughs> 교육을 좀 더 시키고.
아, 그래도 8세 이상만 되면, 얘네들 보는 게 정말 정확합니다.
음, 음,
8세 이상, 그냥 뭐, 흥얼, 그냥 그 옹알이만 지나가면, 말하고 대화할 수 있는 정도만 되면 공연 보러 다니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지나가면. 음, 음. 그럼 12월은 같이 가볼까요?
그러셔도 됩니다.
<laughs>
예, 그거는 꼭 같이 오십시오. 그때는, 네.
그래서 아니 저희 아이들도 가보고 싶어 하더라고요. 그래서 갔다 와서 팜플렛을 보여줬지.
그때는 뭐가 됐든 제가 자리 마련해 놓을게요.
그랬더니 엄마 아는 사람 누구야?
음, 음, 음.
누구야? 누굴까? 누굴까? 맞춰봐. 그랬더니 바로 탁 짚더라고.
음. 오,
그래 맞아 맞아. 그랬지.
그게 조금 뽀샵이 들어가가지고, 예, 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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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뵈는 분들이 많더라고.
그지 누군지 모르지 실제로 보면. 그러겠지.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 모습으로 이렇게 좀 바뀌어지진 않나요?
네.
<laughs>
아, 요새 좀 이제 좀 빼고 있습니다.
아, 노력 중이신가요?
예, 예, 예. 아, 지금 그래서 코털을 어떻게 해야 되나. 지금, 예, 코털이랑 턱털이랑 지금 기르고 있는데 다음 공연 때 좀 써먹어 볼까 하고.
아, 다음 공연 때 이렇게 길러서 아, 아직 컨셉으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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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해볼까. 예. 아니, 원래는 머리가 긴 컨셉으로 했었어야 되는데 이번에 이제 공연 때문에 잘랐어요.
그러니까. 예, 예, 예. 아, 아쉽다.
근데 또 머리를 다시 가발을 쓸 수 있는 상황은 또 아니야. 이게 또 땀 많이 흘리고 이러면 가발이 벗겨져서 그래서 그냥 턱털이나 코털로 좀 대신해 볼까 하는데 이거 안 되겠지?
음, 음, 아,
잘라야겠지? 아, 표정이 잘라야 되네 딱.
아, 말을 말자 이거죠.
에, 에, 에.
<laughs> 네, 뭐, 머리가 장발 정도는 뭐, 좀 받아들일 수 있는데, 좀,
<laughs> 어떻게 표정이 저 표정이 나오지? 또 절대 잘라야 된다고 그러더니 뭐 장발을 이제 받아들이면 어떡해? 다 잘라놨는데. 예.
그래서 아무튼 배우 모독이란 그 공연 보신 분들이 예, 너무 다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가지고 이번 공연은 솔직히 정말 진짜 좀 감동적이고 좀 그 뭐라 해야 될까
네. 네.
네.
또 이 삶의 애환 이런 것들 조금 주제가 약간은 무거운 그런 내용이긴 했잖아요.
그렇죠. 실업에 대한 얘기가 네.
예, 마냥 이렇게 취업난 뭐 이렇게 뭐 아무튼 그런 것들이 좀 무거운 내용이었다면 배우 모독은 되게 아주 흥겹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네네. 네네.
예, 볼거리도 더 다양하다고.
뭐 그동안 이제 이번 극단에서 준비했던 공연들의 이제 배우들의 모습을 그냥 흥겹게 보여주는 뭐 그냥 편안하게 아이들하고 같이 오셔서 편안하게 즐기다 가셔도 되는.
음. 음. 그 형사님이 아주 다양한 모습을 많이 볼 수 있다는 그 얘기를 들어서 나는 너무 기대가 되는 거 있죠.
그것도 큰일 났네요. 이것도 살을 또 빼야 되는데.
그래서 그때 보고 오면서 막 그랬어요.
예.
배우 모독 이거 봤으면 참 좋았을 걸. 이렇게 얘기하고 왔는데 오, 12월에 한다니까 너무.
그래서 아니 12월 1일이 일요일이에요.
아, 일요일이에요?
예, 일요일 3시 공연.
아, 일요일 괜찮아요.
예, 3시 공연 한 차례밖에 안 합니다.
아, 그렇구나.
그거는. 상주 예술단체 그 공연이다 보니까 예, 다른 상주 예술단체에서도 와서 공연을 하는 거니까.
아, 다른 금연은 하고. 아, 그래서 요즘 또 다시 바쁘시군요.
그래서 또 오늘도 연습이 또 있어요. 그래서 부득이하게 예, 우리 또 뭐 녹음이라든지 요 스케줄을 잡았다는 거 좀 양해해 주시고.
음, 네.
아니 그리고 지난 시간에 우리 나 혼자서 밥 먹을 수 있는 곳 말씀해 주시기로 했거든요.
네.
예.
<laughs> 아, 그쵸. <laughs>
네, 나도 좀 먹고 살아야 되니까. 나 어떻게 해?
아, 근데 이거 좋아하실지 모르겠어요. 근데 일단은,
네, 네. 막창은 아니겠지 또.
아, 막창은 아니죠. 지난번 얘기했는데.
네네.
일단은 울산에서 아주 유명한 맛집이에요. 응.
오,
근데 저는 어렸을 때부터 알았어요.
네.
여기를.
네.
근데도 모르시는 분도 여전히 또 계신 것 같아요. 근데 하지만 요즘에 분점들이 좀 생겨나서 아마 들으면 아, 거기라고 아실 수도 있어요.
오, 네.
어디냐면 함양집.
네.
함양집 들어보셨어요?
함양집?
네.
어디서 봤는데?
그치, 그치.
예.
그 예전에는 거기 시청 맞은편에 함양집이라고 비빔밥, 육회 비빔밥집.
함양집. 예.
거기가 있었는데 거기가 본점이에요.
아, 네. 네네.
그래서 뭐 몇 대로 이려 내려와서 시청 맞은편에 골목에 있어요.
어디? 어디? 아, 시청 맞은편?
거기가 원래 본점이에요. 저희는 그쪽 동네에서 살았기 때문에 <laughs> 거기를 예전부터 알고 있었어요.
아, 네.
알고 있었고, 근데 요즘에는 분점들이 어디 어디가 생겼냐면 경주에도 있고요.
네네네네. 전국구네.
아, 경주에도 있고요. 그 다음에 울산 지역 내에서는 저기 중부혁신도시 그쪽 편에 분점이 하나 더 있고요.
네. 네네네.
달동이 아니 저 삼산동에 어디 하나 본 것 같은데.
아, 맞아. 삼산동에 하나 또 있어요. 네, 맞아요. 거기 그렇게 분점들이 생겨서 꼭 그 시청 맞은편 거기는 좀 솔직히 좀 옛날식이라서 주차도 좀 불편하고 뭐 이렇게 하지만 새로 생긴 곳들 분점들 가면 아주 쾌적하게 식사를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네네네. 아, 육회 비빔밥?
네, 육회 비빔밥.
이거 뭐 그냥 혼자 가면 되네.
그렇죠.
네.
이거 되게 괜찮아요. 그래서 울산이 원래 이것 때문에, 그러니까 울산의 함양집이 육회 비빔밥이 유명한데 이게 경주에 분점이 생겨서 원래는 경주에 여행을 오거나 하는 사람들이 울산에 와서 식사를 하셨거든요.
근데 이거 네. 어, 네.
근데 경주에 분점이 생기니까 울산으로 안 오신대요. 경주에서 다 경주 함양집으로 식사를 하러 많이 오신대요.
어, 경주가 더
경주 함양집이 이제 더 막, 커지고 있는 거예요.
분점인데.
응.
아, 그래도 뭐 맛은 뭐 비슷하니까.
맛은 보장이죠. 맛은 똑같죠.
맛은 똑같다고 보고 육회 비빔밥 뭐 안 그래도 한 12,000원 하는 거 아니에요?
네. 그쵸.
그지?
응.
아, 비싸긴 비싸.
뭐,
12,000원 비싸.
지금도 12,000원인지는 확실하게 모르겠어요.
예.
<laughs> 응.
아, 혼자 있으면 예, 웬만하면 한 7, 8천 원 넘어가는 건 잘 안 먹으려 그래.
그 평소에 그거 드시고 한번 정말, 이 정도 먹어줘야 되겠다 싶을 때, 혼자 소고기 구워 먹는 것보다, 낫잖아.
예. 오케이. 오케이. 우리 울산라디오 잘 되면.
그리고 <laughs> 거기에 같이 소고기 뭇국 같이 주시거든요.
네. 네.
다 이제 놋그릇에 이렇게 다 이렇게 식사를 대접해서 줘서, 진짜 한 그릇 제대로 먹는 것 같은 느낌이 들고, 그리고 혹시 전주에 가서 비빔밥 드셔보셨어요?
네, 네, 네. 네, 네.
전주 비빔밥.
먹어봤죠.
그쵸?
거기 왜냐하면 저희 그 사촌 형님께서 그 전주 비빔밥 고궁이라고 있어요.
저는,
예.
거기 갔는데?
거기 조리실장님으로 계시다가 예, 지금 평택에서 예, 저기 이자카야 하시거든요.
어. 아. 아.
예, 예.
아.
비빔밥 많이 먹어봤어요. 예, 예,
그래서 저는 전주 여행 가서 전주 비빔밥이 유명하니까 고궁에 가서 먹었거든요.
예. 네네네.
근데 저는 이 함양집 비빔밥이 더 맛있는 거예요.
네. 오, 오케이.
어,
함양집 제가 꼭 가볼게요. 거기는 혼자 가도 되겠다.
그래서 그쵸.
예, 꼭 가볼게요.
괜찮다니까.
알았어요.
그래서 내가 우리 형석님을 위해서 무언가를 하나를 <laughs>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다 요거 딱 생각이 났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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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 이게,
울산의 유명한 맛집인데 아직 모르시는 분들도 많고.
역시 본인 방송이라 애착이 많아. 우리 뭉치님이.
육회 비빔밥 드셔야 돼요. 육회 비빔밥으로.
육회 비빔밥.
다른 거 말고 육회 비빔밥으로 드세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니, 우리 시간이 많이 부족한데?
어, 네, 오늘
예, 우리 여기까지 합시다. 할 얘기 많은 건 내가 알겠는데, 예, 나 우리 또 12월 1일 날 공연하는 것도 연습도 가야 되고, 예, 네, 청취자 여러분 죄송합니다.
아, 그쵸, 그쵸.
예, 우리 여러분께는 정말 죄송한데, 우리 딱 여기까지 해서 우리 마무리하고 더 재밌는 얘기 준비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준비해 오세요, 다음에. <laughs>
아, 어차피 이건 뭉치님 거니까. 아, 뭐 다 하네. 뭐 내가 없어도 되겠어. 없어도 뭐 혼자서 다 하는데, 뭐 비빔밥에 뭐 시청도 가야 되고 경주도 가야 되고 뭐 자세한 걸 너무 잘 알고 계시니까. 지난 시간에 또 뭐 신불산에 뭐 막장 가서 뭐 칼국수 먹고 내기라든지 뭐 다 하시네. 너무 좋다. 예. 전 이렇게 숟가락만 얹어서 오늘도 진행이 됐네요. <laughs> 자, 우리 울산라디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뭐 소식이라 할 것까지는 없는데, 예.
아, 그냥 이야기.
네, 저희들의 이야기는 오늘 여기까지 했고요.
<laughs>
뭉치님 어떠셨습니까? 오늘 방송?
아, 늘 말해 뭐해요. 늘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네.
형석님 덕분에 자주 웃고요. 네.
오늘은 뭐 제 공연 후기를 시작으로 네, 우리 또 비빔밥집까지 해서 마무리가 됐던 것 같고요. 조금은 아쉽지만 그래도 아쉬움이 있어야 다음을 기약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뭉치님?
그렇죠. 그렇겠죠? <laughs>
아우, 김형석이 말 잘해, 그죠? <laughs>
매번 이렇게 한마디씩 좋은 말씀을 툭툭 던져주시네요.
네, 요 아름다운 모습으로 여러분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laughs>
아니, 다음 업로드를 언제 해야 될지 여러분들에게 제가 약속은 못 드려도 아무튼 빨리빨리 업로드 할 수 있게끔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울산라디오 김형석이었습니다.
뭉치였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생유.